예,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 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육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장에 암송할 거부터 먼저 가볼까요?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네. 다시 이십육 장. 네, 이십, 신명기 이십육 장은 그 토지 소산에서 처음 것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는 이야기가 나오도, 나오겠습니다. 일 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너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계속 너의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의 하나님이 아니고 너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계속 알려주고 있죠. 그때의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너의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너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과거를 쭉 말하는 거죠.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 쭉 말하라는 거죠. 그래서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 그러는데, 아람 사람은 아람은 보통 이제 수리아 사람들을 말하긴 하는데 지금으로 치면 시리아죠. 근데 요 아람이라는, 아람이라는 땅에 이제 이게 지명도 되거든요. 그 사람, 사람들을 지칭하기도 하면서 이 당시엔 보통 그랬죠. 그 지역 이름을 지칭하면서 그 민족 이름을 지칭하기도 하고. 근데 요 아람이라는 지역이 요단강 있죠. 요단강 동쪽 북부에서 티그리스 유브라데강 유역에 이르는 지역을 아람 땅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브라데강 지역, 티그리스 유브라데강 지역까지면은 처음에 그 아브라함이 떠났던 우르 지역까지 다 포함하는 거죠. 우르 지역 거기서 떠나가지고 멀리 여행해가지고 그 가나안 땅까지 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 요단강 동북부 쪽도 지나가고 그 지역을 그 티그리스 그 우르 지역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가족들, 그 가족들이 살았던 지역이 아람 땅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아브라함까지 이야기하는 거죠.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었다. 그래서 우르에서 떠나서 쭉 방랑하듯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자손이 이어져서 야곱까지 내려오고, 야곱 이후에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고, 요셉의 초대로 인해서 야곱 가족들이 가지 않습니까? 거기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이렇게 써 있는 거죠. 그 소수가 칠십 명쯤 됐던 거죠. 근데 가서 크게 번성해서 나올 때, 이집트에서 나올 때 장정만 육십만이 나오게 되죠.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해서 하나님께 울부짖었죠. 칠 절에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셨다. 하나님이 사백 년 동안 듣지 않다 갑자기 딱 들어가지고 꺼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죠. 그런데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 음성을 들어, 들으셨다는 것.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요게 강한 손과 편팔은 보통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주셨나이다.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토지 소산의 만물 처음 난 것을 이제 가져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로서 처음 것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그 첫 아들 대신에 레위인이 드려진 거죠. 그리고 토지 소산의 만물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이게 마땅한 겁니다. 이게 당연한 거고, 그래서 저도 사실 그 믿음이 많지 않아서 그 제가 처음에 직장을 가졌을 때는 제가 크리스천으로 거듭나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그때 로마 가톨릭에 속, 천주교에 속해 있던 상태고, 그래서 제가 번 월급의 십일조 정도만 그 헌금했던 기억이 납니다. 헌금이 아닌데 정확히 말하면 그 당시에 뭐 이거 뭐가 뭔지도 잘 모를 때여가지고, 그래서 저도 처음 소산을 드린 기회, 기회는 놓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목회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첫 처음 그 사례비를 다 이제 드릴 생각입니다. 어쨌든 그게 첫 월급 뭐 이런 게 있으면 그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또 그 아름다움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생활비 때문에 생활 뭐 생활에 써야 되는 돈이 많이 필요해서 전체를 드릴 수 없더라도 그 마음을 가지고 처음 것을 분별해서 드리는 그 마음 자세, 그게 중요하겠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너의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도 your God이라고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라고 계속 강조해서 너의 하나님으로 경외하고 모시라는 것을 모세가 전달하는 것이고, 또 레위인과 객도 여기서 또 설명합니다. 레위인하고 이제 거류민, 객, 나그네 이런 사람들을 굳이 말, 말하는 이유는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이런 걸 말하지 않으면은 저런 것을 무시하거든요. 레위인도 자기 땅이 없으니까 십일조를 내서 그것을 통해서 이들이 먹고 살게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십일조 안 내고 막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레위인을 항상 껴넣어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과 거류하는 그 나그네들과 함께 즐거워하여라. 너희만 즐거워하지 말아라. 너는 분명히 너가 돈을 벌고 뭐 여러 가지 복을 받는데 그게 그냥 주어진 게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것에서 십일조를 내서 레위인도 먹고 살게 해주고 또 나그네도 돌보아서 그 너의 재물로 돌보아서 함께 즐거워하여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너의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너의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네, 여기도 역시 또 나오죠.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까지 다 돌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특히 셋째 해에 십일조 드리는 해에는 그 십일조를 내길 마친 후에 또 그거 외에도 레위인하고 나그네랑 고아를 챙기라는 것입니다. 십일조 외에도. 그리할 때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이제 요런 말을 하는데 이것이 명령대로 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고 그 사랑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사실은 이것을 이제 딱딱하게 하면 안 되는 것이고, 근데 이게 사람이 워낙 악해서 잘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으로라도 하게끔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 하다 보면은 사람이 마음이 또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김치 봉사 같은 거, 저도 청년 시절에 하고 그랬는데 날이 추워지면은 어르신들 독거노인이나 이런데 김치를 만들어서 교회에서 갖다 주죠. 근데 그런 것을 함으로 인해서 또 사랑이 커지기도 합니다. 그 행위를 통해서. 이게 신기한 건데, 그 행위를 통해서 내 의가 커지면 이건 최악의 모습인데, 어쨌거나 그것을 하다 보면은 이제 겸손한 사람들은 사랑이 커지죠. 그게 처음에는 그냥 교회에서 하는 행사니까는 뭐 여러 가지 인간관계 때문에 또 의리 때문에 나왔다가 해서 김치 나눠주고 하다 보니까 그 어르신들이나 독거노인 분들이 그것을 좋아하고 되게 고마워하니까 그것에서 아, 내가 잘했구나 하면서 사랑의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또 행위 자체가 또 사랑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거든요. 어쨌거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남겨놓으신 거죠. 정말 악한 인간은 행위라도 좀 하게 해서 정신 차리게 하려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내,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그래서 이렇게 잘하고서 복 받으라 이거죠. 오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너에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여라 말하죠. 우리가 암송하는 그 구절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가 오늘 여호와를 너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라.
여호와께서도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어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그래서 거룩하, 우리에게 거룩을 말씀하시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고 이 보배로운 백성이 된다는 것은 결국 거룩해지는 겁니다. 세상과 분별되는 것. 제가 거룩은 분별이라고 말씀드렸죠. 세상과 분별되는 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왜냐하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 분별돼서 거룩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죠. 그러면 이 과부와 고아와 이런 사람들을 돌보려는 마음이 생기죠. 그래서 좀 작은 돈이라도 후원하게 되고 이런 것이죠. 우리는 거룩을 지향해야 됩니다. 아, 기도로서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경외심을 가지고 우리 소산의 만물, 처음 것을 드려야 하는지, 이런 규정을 왜 하나님께서 만드셨는지 그 섬세함에 다시금 놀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모든 것이 되기 때문에 처음 소산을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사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라는 것을 우리가 표현하는 한 방식일 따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도 필요 없으시고 어떤 것도 필요 없으시나 우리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죽어서 하늘나라 갔을 때는 이 땅에서 살아서 또 휴거돼서 갈 수도 있지만은 이 천국에 갔을 때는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영원히 저희와 함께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저희 안에 내주하셔서 모든 악을 몰아내고 저희를 거룩하게 유지시켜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 성령님, 성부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시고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